안녕하세요. 마음의 성장을 함께하는 하임에듀앤코칭입니다. 의식 수준에 대한 설명은 댓글창에 있는 의식 지도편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우리 삶을 가장 깊은 나락으로 끌어내리는 감정, 바로 수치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데이비드호킨스 박사는 그의 명저 의식 수준을 넘어서에서 이 수치심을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낮은 의식 수준으로 설명합니다. 우리는 과연 어떻게 이 감정의 깊은 굴레에서 벗어나 더 높은 의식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호킨스 박사는 수치심의 의식 수준을 최고점인 1000점 중에 20점이라는 최하위 점수를 주었습니다. 이는 죽음과 가장 가까운 매우 위험한 상태인데요. 누구나 살면서 창피를 당하거나 명예를 잃거나 존재를 무시당하는 듯한 경험을 가져본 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수치심은 우리를 숨게 만들고 세상에서 사라지고 싶게 만듭니다. 원시부족 사회에서 추방이 곧 죽음을 의미했듯 수치심은 깊은 소외감과 절망감을 동반하는 감정입니다. 인정받지 못하고 거절당하는 것, 그리고 실패에 대한 두려움의 가장 밑바닥에는 늘 이 수치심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린 시절의 학대나 방치와 같은 경험은 평생 지워지지 않는 깊은 수치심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이는 성격을 왜곡하고 수줍고 내향적이며 자신을 비하하는 경향으로 이어집니다. 낮은 자존감은 물론 심리적 문제와 육체적 질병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더 나아가 수치심은 학대의 도구로 이용되기도 하고 수치심의 희생자들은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잔인해지는 악순환을 겪기도 합니다. 어떤 이들은 완벽주의나 완고함으로 자신의 수치심을 보상하려 하고 심지어는 무의식적 수치심을 타인에게 투사하며 공격하는 도덕적 극단주의가 되기도 합니다. 수치심은 그 자체로 고통스러울 뿐만 아니라 분노, 죄책감, 그릇된 자부심 같은 다른 모든 부정적 감정에 취약하게 만드는 근본적인 뿌리가 됩니다.
이러한 절망이 극에 달했을 때 영적인 차원에서는 이를 영혼의 어두운 밤이라고 부릅니다. 신에게 완전히 버림받은 듯한 지옥과도 같은 상태죠. 하지만 호킨스 박사는 이것이 사실 영혼이 아닌 에고에게 어두운 밤이라는 역설적인 통찰을 제시합니다. 자신의 생존이 위협받는다고 느낀 에고가 마지막 발버둥을 치는 상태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깊은 절망의 수렁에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그 길은 가장 밑바닥에 있습니다. 모든 에너지가 고갈되고 살려는 의지조차 사라졌을 때 바로 그 지점에서 에고는 마침내 항복할 수 있습니다. 참을 수 없는 고통에서 터져나오는 신이여 저를 도와주십시오 라는 절규와 함께 거대한 변형이 일어날 수 있죠. 지옥과 천국은 종이 한 장 차이라는 말이 현실이 되는 순간입니다. 결국 수치심을 극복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자기 처벌 대신 자기 용서를 선택하고 우울 속에 머무는 대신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스스로를 무가치한 존재로 여기는 대신 삶이라는 선물을 긍정하고 세상으로부터 숨기보다 당당히 모습을 드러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스스로를 패배자로 규정하는 대신 한계를 초월하고 새로운 시작을 선택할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수치심은 우리 자신과 삶의 신성함을 부정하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 가장 밝은 빛을 발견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기 비난이 아닌 자기 용서를, 절망이 아닌 삶을 선택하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장여행은 계속됩니다. 다음 편에서는 죄책감에 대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